워치 테이블이 원곡과 만든 곡의 비교 oh. 리듬 라인 자체가 벌써 뭔가 이렇게 확 원탁 짜임새가 있지 데는 스트레스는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리음을 보시면 데라데라 빠따따따따따따따따따 데라데라 빠따따따따따따따따따 데라데라 빠따따따따따따따따따 데라데라 빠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데라데라 빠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리듬 자체가 재미가 있단 말이야 네. 다시 처음에 는이친구다이친구인이다구다이 친구는 이친구인이친구인이친구이친구이친구이 친구는 이친이는이친이 친구는 이는이친는이친이는이친이 새로운 하나를 넣어가지고 다시 A A가 나왔으면 B가 나와가지고 A A를 확환기로 시켜줘. 그 다음에 또 C C가 나오면서 D가 나오면서 C C가 반복된 걸 확환기 시켜줘. 한번 볼까? AABC CD가 아니라 AAB CC B. 다시 해 볼까? 다 이런 식으로 변화와 통일감을 적절하게 절묘하게 섞음으로써 이렇게 좋은 곡이 만들어지는 거야. 자, 보자 이제 우리 곡을 한번 볼까? 이제 너무 예뻐 너무 멋져 너무 귀여 보고만 있어도 질것

멋있네. 자 리듬은 멜로디를 생각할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드한시하는부분이요 근데 리듬 자체가 벌써 멋있으니까 기본 베이스, 휠, 엔진 막그 어? 차체 이게 좋으니까 뭘 얹어도 차가 그냥 막 나가는 거야. 근데 차가 티코야, 마티즈야, 어? 차가 걸레야, 그러면 뭘 거기다가 벤츠 뭐 어? SLK를 얹으면 뭐할 거야? 안 나가는데. 그지? 자, 그게 바로 리듬이 하는 역할이란 겁니다. 그지? 이렇게 극명하게 차이가 나지? 리듬에서 극복만 하면 좋다. 그러면 여기서도 어떻게 할수 있냐? 네가 리듬을 변형시켜가지고 또 다시 만들 수가 있겠지? 오케이. 알수까지알 수가 있는 건 뭐냐면 A 에서 음표를 많이 썼으면 B 에서 적게 써 a 에서 음표를 많이 적게 썼으면 B 에서 많이 써 그래서 서화화주 주는 야음표표의수양 양으로. 자, 왜 여기서 랩이 나왔느냐를 보면 여기서 또뭐뜻뜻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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를뜻뜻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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는뜻뜻

재미가 있지 계속 그런 리듬들이 계속 반복을 하는데 중간중간에 사이사이에는 살짝씩 변화를 해 근데 기본 은 뼈대는 뜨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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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뜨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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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뜨따 따따따 뜨따 따 뜨따 뜨따 따따 뜨따 따따 뜨따 따따 뜨따 따따 뜨따 따따 뜨따 그럼 사람들은 지루함이, 지루함은 안 느끼는 대신에 재미까지 느낄 수가 있는 거지. 근데 너무 많은 변화 패턴이 너무 많이 변화를 하면 그건 이미 패턴이 아닌 거야. 패턴이라는 거는 하나의 반복되는 형식을 패턴이라고 얘기를 하지. 너무 많은 변화가 오면 재미가 없어. 왜냐? 사람들이 외울 수가 없으니까 재미가 없는 거야. 재미있는 건 단순한 걸 사람들이 재밌어요. 무한도전 복잡하니. 텔레비에 어, 나오는 것들은 다 단순한 것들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재미를 느끼는 거야. 음악도 마찬가지야. 특히 상업적이면 더 상업적인 걸 쓸수록 단순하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랩에서도 리듬이 아주 단순하다. 근데 돈못 버는 래퍼들도 또 공통점을 딱 보면은 복잡하겠어. 뭐가 리듬이 뭐가 많고 괜히 빨라. 말이 많아. 외울 수가 없는 거야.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들어야 돼. 이미 싫어하고. 음악은 왜 들어? 생각하려고 들어? 즐기려고 듣는 퍼센테이지가 가장 많은 거야. 응. 특히 옷 벗고 막어 다리 보여주고 시스루룩 입고 나오고 붕대 옷 입고 나오는 것들은 다 그런 거야. 그렇지. 그럼 그러면 그럴수록 더 단순하고 아주 직관적으로 그냥 딱 느끼면 심장이 벌렁벌렁 우리의 본능이 충실한 그런 것들을 만들어 줘야 되는 거지. 그게 바로 이렇게 단순하게 만드는. 우세계 세운 자로 끝나네 됐다. 앞에는 계속 변하고. 다, 이게 계속 가지? 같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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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을 전체 지배하고 있는 리듬이 있는 거요 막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항상 이렇게 분위기를 가라시히는 부분이 꼭 나오지? 얘를 브릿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브릿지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 프라이머리 브릿지라는 것이랑 트랜지셔널 브릿지라는 게 있어 이건 뭘까? 조금... <목소리> 프라이머리 브릿지 거기에서 한번 밖에 안 나오는 거야 얘는? 그리고 계속 이게 세번 반복을 하지. 지금 세 번째 반복을 했지. 네. 이때 되면 지겨울 때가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걸 했어? 그러니까. 네. 네. 세 번째. 뭘 했어. 반주에서 막멈췄지지 어 m 여기서는 완전히 많이 네여네 여기. d t h i n 또 I'm a bad thing. 뭐 블루스도 그렇고 힙합도 그렇고 b 도 그렇고 어느 인종의 음악이야? 음. 흑인이지. 흑인들이 잘 쓰는 음은 뭐야? 어떤 리듬? 다운 비트에 잘 나와. 업 비트에 잘 나와. 음. 강조가. 다운은 1 n 2 n 3 n 4 n 1 n 2 n 3 n 4 n 이거랑 1 n 2 n 3 n 4 n 어떤 것들의 강을 많이 줘? 그 원을 두번째에 많이 죠줘 N에다가 숫자에다가 아니라 비트에다가 음. 다운이야 걔네가 1 2 3 4그 다음에 N은 어 p 에1 N 2 N 3 N 4 N 그래서 다운 비트랑 업 비트의 정의가 바로 그거고 근데 보면 업 비트에 강조를 많이 해줘 그래서 외국사람들 보면 박수를 치되 음악들이 이렇게 나오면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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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라 어? 사람들은 우리 나라 사람들 s s 다 이런 데봐 가지고 다 근데 외국 사람들은보2 3뭐뭐같자

정말 지겨울 때가 됐단 말이야 이 여기까지 하면 그래서 뭐 했어 이제는 드럼 빼고 다른 거 반주를 다 빼버렸어.

이번 <공> 카페에서, 단둘이 얘기를 할 때, 난 누렇게 손을 좋아, 너의 쳐다보고 나의 얼굴도 묻혀 다 보고, 아름다운 너의 얼굴 속에 듣고, 끝에 마다 난 가슴이 뛰어 밀찍을 사랑해. 응 자, 그래서 다음 번까지는 뭘 하냐면 이렇게 쓴 멜로디 자체를 리듬 패턴을 훨씬 더 재밌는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훅도 우리가 꽂힐 수 있게 그 다음에 변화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재밌게 어, 집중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멜로디 라인, 리듬, 랩 등을 넣어가지고 완성시켜 놓는 거야. 갈아오퍼드는 거죠? 갈아오퍼드돼요 자, 뭘 해야 될지 아주 정확하게 알겠지? <목소리>